여러분들이 돈을 벌려고 주식이 잘 될 때는, 돈을 벌려고 하거나 주식이 잘 될 때는 1번, 2번, 3번, 삼성전자까지 동시에 상승이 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 몰랐지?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1번은 내려가고 2번은 올라가고 3번, 삼성전자 내려가. 아무 주가 못 올라요. 예. 근데 어제도 보면 코스피 지수는 올랐는데 삼성전자는 못 갔거든요. 예. 얘가 빠졌기 때문에 얘가 24,000원에서 21,000까지 21,000대까지 밀렸다가 1,100까지 밀렸다가 반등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현재 지난 멈춘 차트 말고 다우지수 올랐네 이러지 말고 그건 끝난 거야. 실제로 내가 움직이고 있는 장을 보고 있으면서 그 시점에서 그 시점 시황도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주도주도 올라가고 하는 타이밍에 주가들이 부쩍부쩍 가는 거지. 미국장 빠지고 있는데 선물만 가고 있어. 삼성전자 못 가. 어제 그런 현상이 나왔지. 그러니까 장이 메말르는 거야. 아셨죠? 이거 중요해. 자, 오늘 이 화면입니다. 이것도 중요해. 보라고. 내가 시황 얘기 그렇게들 하면 적어요, 적어. 이 왼쪽 거는 미국 나스닥 100입니다. 요거는 코스피예요. 자, 제가 방송 중에 유튜브에 내보낼 때 올리는 화면이에요. 요 삼성전자, 한국 코스피, 미국장이에요.